<laughs> 아니 무슨 최종 보스 마냥 있으세요?
늦은 중2병인 걸까?
자, 오늘 요즘 제일 핫한 challenge를 가져왔습니다. 점보 도시락 이거 challenge 아세요?
네, 알죠.
요즘 유튜버들이 이거 하고 있거든요. 이걸 다 먹으면은 대식가로 인정을 받는데요.
다 먹으면 뭐 팔도에서 뭐 상품 같은 걸 준다 그런 것도 아니고 대식가 호소인 되는 거예요? <laughs>
먹방으로 노선 변경한 그들.
근데 거기서 하나 더 추가하겠습니다.
뭐죠?
웹툰 중에 퀘스트 지상주의 아세요?
예.
거기서 이제 주인공이 미션을 하나 깨면은 그거에 맞는 이제 보상이 주어집니다. 그 혼자서는 이제 다 못 드실 거 알아가지고 지금 아래에 뭐 태생이도 있고 현이도 있잖아요.
예.
이렇게 셋이 해가지고 반만 드시면은 제가 보상을 드리도록 할게요. 하지만 실패를 한다, 벌칙이 랜덤으로 주어질 겁니다.
근데 궁금한 게 있습니다.
네.
굳이 여기서 먹어야 돼요?
이열치열 먹방.
아 근데 목숨 뭔가 옥상이 났잖아요. 게다가 윤현 지금 빨개 벗고 다녀가지고 제 고추 달랑달랑거리면서 다니고 있는데 저기서 어떻게 촬영을 해요?
근데 뭐 솔직히 말하면 사람들은 그걸 더 원하지 않을까?
여성 구독자가 떨어지는 이유다.
생각보다 너무 크다. 이게 얼마였죠?
정가가 8,500원인가 그럴 텐데 안 팔더라고요. 당근마켓에서 이제 따로 구해가지고 15,000원 정도로 대팔렘 당했습니다. <laughs>
계속되는 과거 반복.
이게 한 8개 정도 들어가 있다고 하는데 칼로리가 3000칼로리예요. 이거 보면은 여기랑 그림이 다르네.
알고 있네.
<laughs> 그러니까 이건 발발 떨고 있네. 어쨌든 바로 이거 한번 먹어보자 일단. 그리고 카레스프 같다. 딱, 진짜 딱 8개 들어가 있는데?
잠시만요. 이거 스프부터 뿌려볼까요 그러면?
브레이크를 처음 본 원시인.
근데 솔직히 반은 쉬울 것 같은데? 아니 생각보다 면이 그렇게 막 크지가 않네. 손바닥만 하네.
아우 뜨거워 씨발.
태양이 싫은 자연인.
아 근데 이게 느낀 거지만 캠핑 갔을 땐 좋겠다 확실히.
그러니까 약간 여러 데서 먹을 만한.
캠핑 가면은 이제 라면을 끓일 때 냄비나 뭐 그런 거 해가지고 귀찮잖아요.
그러니까 오히려 밀키트처럼 이렇게 구성이 돼 있으니까 편하네.
이거는 쭉 팔아도 되겠는데? 캠핑 이제 곧 그 시즌이잖아요?
저희 한번 여행 갈까요?
방구석 협곡여행이 더 좋을 듯하다.
한번 물 따라 볼게요. 물량이 안 되겠는데?
아, 될 것 같은데? 1.7리터. 내가 알기로는 1.5리터만 있어도 된다 했어. 아니, 물 너무 많이 넣는 거 아니야?
마이너스 시력일까?
여기 이게 표시선이 여기가.
아니 근데 원래 절취선보다 좀 더 아래로 해놔야 돼. 아우, 개덥네 근데.
아 뜨거. 아 씨발 누가 여기서 찍지? 좆 같은 거.
유튜브 각에 불태워진 투보.
옮겨서 다시 내려갈까요 그냥?
그럴까요?
<laughs> 예, 그럽시다.
아우 뜨거 씨발.
아 근데 라면이랑 좀 깃들여 먹을 만한 거 없나? <laughs> 그건 왜 들고 가는 거야? 재생님,
네네네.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.
왜 이렇게 아파 보이세요?
최근 여친도 잃고 영상도 잃은 그.
저희 같이 전복 컵라면 먹을까요? 아 근데 이런 거 보니까 진짜 여자친구 있어야겠다.
개인이 돼버린 공대생.
그래, 뭐 곁들여 먹을 수 있는 거 한번 뒤져보자. 단무지, 단무지.
단무지? 아 단무지는 좀.
아니 라면에 단무지를 먹어? 너 PC방 안 가봤어?
아 그걸 먹어?
취향 존중이란 말을 모르는 걸까?
어? 근데 칠면조?
<laughs> 아니, 이거 저희 바보 소품 아니에요?
아 맞긴 한데 이거 오래됐나?
이거 2년 전에도 본 것 같은데?
3월 31일까지 버려라 좀.
심지어 2021년도다.
이거 얼마나 지났나?
<laughs> 아니 다이어트 음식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얘는? 뭐 있는데?
이거 맛있어.
와, 다 지났어 이거.
2022년!
기생충이 있어야 하는 이유다.
그냥 하나 놀아 놔주는 게 낫다 이거.
하나가 헤어진 이유다.
우와.
와, 개맛있겠다.
와.
썸네일 한 번만 찍을게요. 이렇게 하고. 아, 뜨거, 씨발!
그가 은퇴한 이유다. 배고팠는지 야무지게도 먹는 라면 거지.
존나 맛있다.
아, 진짜 맛있어?
아, 드셔보실래요?
진짜 맛있다.
아유, 가평 갈 때 필요하다. 여행 갈 때.
아, 내가 좀 도와줄게.
이 새끼도 배고픈가 보다.
왕뚜껑 딱 왕뚜껑 맛인데? 그럼 표절 시비가 되나?
어이가 없다.
그것도 8도예요.
아, 그러네? 작은 것도 먹어봐야겠다.
아, 근데 국물은 저게 더 맛있어 보이긴 한다.
아, 그 약간 좀 짜, 지금. <laughs> 제가 지금 좀 살짝 좀 물리신 것 같은데요? 지금 왜 들었다 놨다를 지금 몇 번 하시는지. <laughs>
먹으려면 먹는데 짜다.
아, 뭔가 좀 필요하지.
아니, 너무 짜.
곁들여 먹을 거 좀 필요하잖아요?
짜다고 씨발로 짜!
<laughs> 너무 면 그거 됐는데?
결국 터진 자연인.
아, 말했잖아 씨발, 이거 물 더 넣어야 된다고.
<laughs> 맛은 이게 제일 맛있어, 지금. 비빔면처럼 돼서.
그럼 혼자 다 처먹으면 되지 않을까.
아, 근데 이거 어떻게, 이거 성공한 사람이 있나? 누가 성공했지?
먹방 유튜버 다 성공했던데?
아, 진짜? 씨, 우린 축에도 끼지도 않는다.
애초에 같은 과도 아니다.
죄송한데 근데 전 아직 배 안 불러요. 라면을 자주 먹는 편은 아닌데 먹을 때마다 이제 세 번쯤 먹거든요, 웬만하면.
아, 또 먹어봐요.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더 나은데요? 국물 있는 게 오히려 더 별론데?
응?
그치? 이게 더 맛있어.
과자 같다.
라면 국물에 불려놓은 자갈치 맛 나.
소금 폭탄 먹다 먹어서 그런 게 아닐까.
<laughs> 제가 왜 아니, 아까 세 번 끓여 드신다며요. <laughs> 아니, 제가 그럼 뭐라도 한번 가져올까요?
와.
그 유통기한 안 지난 거 그래도 뭐.
그냥 저기 씨발 그 머리 자꾸 처만지고 있는 저 새끼 그냥 편의점 보내줘.
<laughs>
아, 머리 끝까지 잘라놨는데.
현희님.
아, 미용사.
아, 왜 뭔 소리야 이거요?
야, 저 새끼 공대생이랑 촬영할 때 어떻게 참았냐?
드디어 밝혀진 진짜 모습.
딱 뒤지게 잘했네, 저는.
그니까 막 그 맨날 아이, 저 그런 거 몰라요. 저 PD 사랑해 짜지 이러더니
모두가 속은 그의 연기 실력.
밀가루가 이게 점점 시간 지날 때마다 퍼지니까 밀가루 맛이 확 난다.
유통기한 7월 4일. 우리 아까 치킨 시켜 먹고 나온 거거든.
<laughs> 머리 좀 드시고 가세요.
머리를 하지 마세요.
아, 이거 드시고 가세요.
이거 한 입만 먹어줘 그러면.
야, 씨발, 너무 딱 보니까 광고네.
드디어 터진 뒷광고 논란.
어쩐지 얘가 맛있다고 할 리가 없는데 첫입 먹자마자 와, 야, 이거 농심 대박.
왜 이렇게
오케이, 그럼 족같다 씨발.
뒷광고가 나올 수 없는 생태계.
와,
진짜 한 10분의 1 줄었다. 10분의 1.
아니 이게 배는 안 부르거든? 아, 진짜 너무 물린다.
솔직히 먹을 수 있으면 어디까지 먹을 수 있을 것 같은데?
아, 이게 이 정도? 여기까지?
요거까지만 먹으면 받을게. 인정할게요.
아, 근데 오늘 저희가 그 밥으로 하려고 모인 거잖아요.
가운데만. 예.
이따 밥을 할 때 먹을 거 뭐 그 먹고 뭐 그래야 될 거 아닙니까?
아, 오늘은 바부 먹는 촬영 아니에요.
예?
<laughs> 저희 그냥 기계 같은 거 하는 그런 촬영이에요.
저희 자격증 따나요 혹시? <laughs>
교육 채널로 뒤바뀐 바부.
오케이, 나 한 입만 도와줄게. 아, 뜨거, 이씨! <laughs> 잠깐만, 그릇 없어, 그릇?
아니, 그런 하지 마세요.
혼자가 되자 기이한 행동을 시작한 공피디. 정신 이상이 있는 걸까?
이게 뭘까요? 이거 담배란 거예요.
최근 공대생 영상에 나오지 않는 이유였다.
그 현이님도 좀 도와주시죠.
이걸 다 먹으면 뭐 줍니까?
상금 50만 원까지 있거든요?
이거 그러니까 공대생 화해요? 아니면 진짜 줘요?
주작으로 밝혀진 맞돌이 가디언즈.
상금 준다는 거니까 광고 맞네 이 새끼.
아, 진짜 무조건 줘요, 무조건.
오케이, 나 그럼 제대로 해줄게.
아, 광고 아니라니까요.
자, 농심 점보라면.
그 농심 아니고 팔도야, 씨발.
얘한테 광고가 안 들어오는 이유다.
맛있다 먹다 보니까 잠깐.
어.
이 새끼 식사예절 잘못 배웠네, 씨, 먹으면서.
내가 보기에는 머리도 짧게 주문을 저렇게 한 거야.
머리카락이 중요한 이유다.
와, 근데 진짜 영혼이 빠진다 이거.
야, 근데 너 얘 혼자는 절대 못 먹어. 네가 도와줘야 돼. 아니면 대생이.
제가 먹었는데요 지금.
<laughs> 지사장님 존나 아프다고 누워있는데 홀레벌떡 깨워버리네, 돈 걸리니까.
심지어 옛날에 대생형이 돈 줄 때는 저러지 않았어요.
사장 지갑 두께와 관련된 호감도.
<laughs> 그만할까요? 근데 대신 벌칙도 있어요.
예? 제가 찬호님 그래도 이제 실패했고 그 벌칙이나 뭐 그런 거 받아야 되지 않겠습니까?
예. 예, 근데 오늘 제가 벌칙을 못 준비했어요.
그 제가 이제 납득이라도 할 수 있게 준비를 아까 다 해놨습니다.
뭐요, 어떡해요?
갑시다.
뭔데? <laughs> 잠깐만.
멈춰, 내가 멈출게.
아니,
바로 빨리.
멈춰. 야, 이게 새끼 담배잖아.
안녕하세요, 감사해요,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안녕하세요, 감사해요, 잘 있어요. 다시 만나요. 힘들어.